동지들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부산 양산 해운대 분회의 이동석 분회장입니다. 오늘 새누리당 당사에 지명을 받아서 우리 4.13 총선에서 우리 이 국회의원들 어떻게 뽑아야 되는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지난 3, 4년간의 경과를 볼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말로는 국민을 위한다, 서민을 위한다, 노동자들을 위한다 해놓고 지나가 나서 보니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예, 얼마 전에 1월 20일 날 정부의 2대 개혁 지침 발표되고 지금 노동법을 뭐 난도질하고 있지 않습니까? 알고 봤더니 우리나라 1% 재벌들이 원하는 거 뭐 그대로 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그 선두에는 우리 삼성전자가 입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예, 4월 13일 날 우리 또다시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의 현실을 외면하고 우리 노동자들의 피와 땀 위에서는 저 1%도 안 되는 재벌들을 위하는 이 정치인들, 이제는 우리가 4월 13일에는 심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있으면 이 정치인들 아마 우리한테 와서 표를 구걸할 겁니다. 뭐 끌배처럼 표 달라고 구걸할 겁니다. 아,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흔들리지 맙시다. 두 번 속지 맙시다, 이제. 예. 4월 13일 총선에서는 정말 우리 노동자를 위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뽑읍시다. 그리고 우리 삼성 장학생들, 예, 삼성에서 밀어주는 장학생들, 어떻게 해서든 국민들로 하여금 심판받도록 해보입시다. 예, 그 선두에 우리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전국 동지들 끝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인담투를 앞두고 있습니다. 예, 이 인담투 전국 동지들 뜻을 모아서 예, 끝까지 가열차게 사생결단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동지들 휴일날 이렇게 새누리당 앞에서 여러분에게 결의를 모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동지들 끝까지 우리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20년, 30년, 예, 100년 가는 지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아자동차 사대하청 동지들 투쟁 정말 끝까지 지지하겠습니다. 예, 동지 여러분 투쟁합시다. 투쟁!
그리고 예, 계속 찍어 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우리 세 분을 전국에서 제가 지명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 부산 양산에 끝까지 지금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서부산 분회 배광훈 분회장님, 그리고 대구 경북의 조직부장님 박종석 조직부장님, 그리고 우리 삼성지킴이 활동가, 예, 1기에도 노력하셨지만 2기에도 역시 우리 삼성전자 서비스 지를 위해서 같이 하고 계십니다. 황수진 동지, 요 세 분은 다음 주에 똑같이 탐욕의 재벌 풍선 터트리기 릴레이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 가열찬 투쟁 끝까지 해보입시다.
지금 다시 또
됐죠?
통화 되고 있지. 다시 녹화되고 있는데 지금 잘랐어.
그래요?